안녕하세요. 앞에 나온 영상 잘 보셨나요? 여러분들이 떠올린 새와 미국인들이 떠올리는 새는 얼마나 같았나요? 우리가 현실 속에서 사용하는 단어들은 사전에 박제되어 있는 의미를 그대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죠. 우리는 세상에 존재하는 사람들, 또 사물들, 이런 것들을 가리키기 위해서 말을 하고, 또 우리가 느끼는 감정이나 느낌 같은 것들을 전달하기 위해서도 말을 하고요. 어떤 속성들을 묘사하기 위해서 말을 하기도 하고, 또 움직임, 행동 같은 것들을 전달하기 위해서 말을 하기도 하죠. 이렇게 우리가 쓰는 그 어떤 말도 현실과 괴리되어 진공 상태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번역이라는 작업을 하다 보면은 이런 사실을 너무 쉽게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어떤 언어를 다른 언어로 옮긴다는 일 자체가 상당한 정보를 처리해야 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완벽하게 신경 쓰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좀 더 나은 번역을 하고자 한다면 사소한 단어 하나라도 정확하게 번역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겠죠. 오늘은 본격적인 번역 수업 첫 시간으로 텍스트를 구성하는 최소 단위라고 할 수 있는 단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문장을 보겠습니다. Scissors cut paper, paper covers rock, rock breaks scissors. 누구나 다 아는 이야기죠? 자, 이걸 어떻게 번역했는지 한번 볼까요? 가위는 종이를 자르고 종이는 바위를 덮고 바위는 가위를 부순다. 이렇게 보니까 조금 이상한 부분이 있네요. Paper를 종이라고 번역을 한 것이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Paper를 사전에 찾으면은 보자기라는 뜻은 안 나오겠죠, 당연히. 하지만 paper를 보자기로 번역을 해야 되는 이유를 우리는 다 알고 있죠. 가위바위보라는 어릴 때부터 자주 했던 게임을 가리킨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paper를 종이가 아닌 보자기로 번역해야 되는 이유를 누구나 수긍할 것입니다. 문제는 어떤 번역에서나 비슷한 문제가 많이 나타나는데 여기 문장에서 말하고자 하는 내용이 이렇게 쉽거나 익숙하지 않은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럴 때는 우리도 모르게 이 paper를 종이라고 그대로 번역을 하는 오류를 자주 저지른다는 겁니다. 다른 예문을 한번 보죠. TV news shows seem to change their format as often their anchor people. 이걸 어떻게 번역했을까요? TV 뉴스 쇼도 앵커만큼이나 포맷을 자주 바꾼다. 이 번역에서 걸리는 거는 바로 뉴스쇼라는 단어인데요. 뉴스쇼는 우리가 흔히 아침 방송 그런 방송이 떠오르죠. 대신 저녁에 하는 TV 뉴스는 뉴스쇼라고 하지 않죠. 그래서 원문은 뉴스쇼지만 뉴스쇼라고 그대로 번역을 하면은 오역이 될 수 있다. 그 다음 문장을 보시죠. Deception is an essential part of the order of the social world. 이 문장을 번역한 걸 보죠. 거짓말은 사회적 세계의 질서에서 본질적인 부분이다. 자, 이 번역에서 사회적 세계의 질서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뭔가 알 것 같기도 하면서 쉽게 잘 머릿속에 잘 떠오르지 않죠? 실제로 society라는 단어를 사전에서 찾아보면 뭐라고 나올까요? People in general. 사람들이 모여있는 상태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번역해야 될까요? 거짓말은 인간 세상의 질서를 유지하는 데 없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번역을 하는 것이 훨씬 정확한 의미가 됩니다. Society라는 개념은 기본적으로 우리 동양권에는 없었죠. 이것을 이제 사회라고 번역한 것은 19세기에 일본의 난학자들이 만들어낸 말이죠. 사회라는 한자어를 만들어낸 것인데 우리가 사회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집단을 가리키는 의미가 훨씬 강하기 때문에 좀 조심해서 사용해야 돼요. Social networking 같은 말도 사회적 그물망이라고 번역하거나 또 social distancing은 사회적 거리두기 뭐 이렇게 말하는데 워낙 자주 쓰다 보니까 익숙하게 생각은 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현실에서 사회라는 말을 쓰는 맥락과는 다소 거리가 있다라는 점을 명심해 두시기 바랍니다. 다음 문장은 자, 이건 갈등하는 번역에 나오는 건데요. Once you have made your peace with Amazon, a Pidahan village is a relaxing place.
번역을 해보면 아마존에서 평화를 느꼈다면 피다한 마을이야말로 휴식에 적합한 장소다. 물론 peace를 사전에서 찾으면 평화라는 말이 나오지만 조금 더 사전을 찾아보면요. Make your peace with somebody 라는 단어는 어떤 사람하고 싸운 다음에 화해를 했다는 뜻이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이 somebody에 해당하는 부분이 the Amazon이잖아요. 물론 이 문장을 좀 더 명확하게 이해하려면은 요 앞뒤에 나오는 맥락들을 읽어봐야지 좀 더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겠죠. 하지만 여기서는 학습의 편의를 위해서 이 문장만 가지고 왔어요. 요 앞뒤의 내용은 무엇이냐면은 아마존의 덥고 습한 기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번역은 어떻게 고치는 것이 좋을까? 아마존에서 일단 적응했다면 피다한 마을처럼 편안한 곳은 없다. 이렇게 번역하는 것이 좀 더 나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예문을 보면요. Anyone who actually witnessed a burning would have been severely traumatized. 번역을 보죠. 실제로 사람을 산채로 불태우는 장면을 목격했다면 심각한 트라우마에 시달렸을 것이다. 번역을 잘 하셨는데 그런데 이 문장은 어디에서 나오냐면은 중세시대에 마녀 사냥이 이루어지던 상황을 묘사한 것인데요. 이런 장면을 떠올려 보면은 트라우마라는 말은 우리가 일상적으로도 많이 하는 말인데 이 말로는 이 문장이 전달하고자 하는 심리 상황을 독자들에게 충분히 전달할 수 있을까? 약간 아쉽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심각한 트라우마에 시달렸을 것이다 라는 말을 극심한 심리적 쇼크를 경험했을 것이다 라는 말로 풀어서 쓰면 훨씬 이 문장의 의미를 독자들에게 제대로 전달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어서 이렇게 바꿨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번역에서 단어를 어떻게 번역할 것인가 하는 이야기를 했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할 것은 단어와 어휘라는 개념입니다. 먼저 단어는 우리가 누구나 알고 있는 것이죠. 사전을 펼쳐보면은 그 의미들이 나오는데 그 의미들이 바로 단어에 해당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사전에 있는 의미대로만 단어를 쓰지 않죠. 우리 머릿속에 있는 단어들, 그것은 단어라고 하지 않고 어휘라고 하죠. 영어로 lexis라고 합니다. 우리가 현실에서 사용하는 단어는 무엇일까요? 사전에 있는 단어를 쓰는 것이 아니고 우리 머릿속에 있는 단어를 사용한다. 이 두 가지 개념을 구분하기 위해서 word와 lexis라는 말을 쓰는데요.
단어는 그 자체로 의미를 전달할 수 있는 언어의 최소 단위를 말하고요. Lexis는 우리 머릿속에 패턴화되어 있는 의미 단위를 말합니다. 우리가 현실에서 사용하는 단어는 사전에 있는 단어가 아니고 여러분 머릿속에 있는 단어들을 사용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머릿속에는 여러 단어들이 모여 있는데 단어들의 모임을 lexicon이라고 합니다. Lexicon을 그림으로 그려보자면 여러 가지 단어들이 그물망처럼 걸려있죠. 다소 무작위하게 보이는 관계 속에서 그물망처럼 존재한다라는 것이고요. 그렇다면 어휘의 의미는 어떻게 추측할 수 있을까요? 어휘의 의미는 기본적인 의미, 전제적 의미, 환기적 의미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기본적인 의미는 사전에 나와 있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사전적 의미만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어휘의 의미를 정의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에요. 기본적 의미는 어휘의 일부분에 지나지 않는다라는 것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전제적 의미라는 것은 아까 보았듯이 어떤 단어 하나를 떠올렸을 때 함께 떠오르는 주변 단어들 간의 관계에서 나오는 의미인데요. 어떤 단어를 들었을 때 그 다음에 어떤 단어가 나올 건지 우리가 기대하거나 예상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단어들 간의 관계를 presupposed meaning이라고 말하고요. 어떤 단어를 말하거나 들었을 때 뒤에 따라 나올 단어들 또는 어떤 맥락이 전개될 거다, 이런 것들을 예상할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은 미리 설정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환기적 의미는 evoked meaning이라고 해서 어떤 단어가 떠올리게 만드는, 연상시키는 의미인데 이 전제적 의미랑 다른 것은 무엇이냐면은 evoked는 사회적으로 결정되어 있는 상황과 맥락이죠. 전제적 의미는 단어 간의 관계 속에서 미리 설정되어 있는 것이고 evoked meaning은 그것이 사회적으로 어떤 맥락에서 사용되는지 떠올리게 만든다고 해서 환기적인 의미라고 하는데요. 리플렛 보시면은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 다음 시간부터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볼 것이니까 오늘은 어휘에 세 가지 의미가 있다라는 것을 이해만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단어 번역과 관련해서 우리가 주의해야 할 문제가 있는데요. 거짓 유사어, 영어로는 false friend라고 하는데요. 가짜 친구죠. 쉽게 말하면 겉모습은 같지만 의미는 완전히 다른 거를 말합니다. 글래머 같은 단어들 있죠. 우리 한국어에서도 글래머라는 말을 많이 쓰죠. 그런데 이 영어 글래머를 만약에 글래머라고 번역을 하면 큰일 나죠. 이처럼 겉으로는 똑같은 형태를 취하지만 실제로는 의미가 전혀 다른 단어들을 false friend라고 합니다. 또 많은 예를 찾을 수 있는데요. 컨셉 같은 것도 현실에서 많이 쓰는데, 하지만 영어 문장에서 컨셉이라는 단어가 나온다고 해서 이것을 그대로 컨셉 이렇게 옮기면 큰일 납니다. 예. 우리가 컨셉이라는 단어를 쓰는 이유는 특정한 그 용도가 있고 목적이 있고 맥락이 있기 때문에 쓰는 것이죠. false friend는 특히 같은 문화를 공유하는 인접 언어 사이에서 많이 나타나는데요. 한자를 공유하는 중국, 일본, 한국 이렇게 세 나라 사이에도 이 false friend가 상당히 많이 나타나죠. 예를 들자면 쿠야시라는 단어는 억울하다라고 번역을 하는데, 실제로 이 단어는 안타깝다, 유감스럽다 그런 의미죠. 또 당돌, 한자어가 그대로 당돌이잖아요. 근데 그녀가 당돌하게 나타났다 이렇게 말을 하면은 상대방에 대해서 안 좋게 이야기한 것처럼 들리잖아요. 하지만 이 당돌이라는 의미는 일본에서는 갑자기라는 의미로 쓰죠. 그래서 이런 것도 false friend라고 할 수 있고, 또 당연히 중국어와 한국어 사이의 번역에서도 false friend가 많이 나타나는데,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경리 같은 말이죠. 우리가 경리라고 하면은 회사에서 돈 관리하는 말단 직책으로 이야기하는데, 실제로 중국에서는 상당히 높은 직급이죠. 이런 것들을 항상 번역할 때 조심해야 한다. 마지막으로 오늘 레슨을 정리하자면은, 우리가 번역을 하기 위해서 읽는 단어들, 또 우리가 번역을 해서 쓰는 단어들 있죠. 이런 단어들은 사전에 있는 단어와 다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실제로 사용하는 단어들은 단어가 아니고 어휘다. 어휘는 우리 머릿속에 있고 사전은 그 어휘의 일부만 보여줄 뿐이다 라는 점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레슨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